사무엘하 2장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사울 왕의 죽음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갈라진, 같은 민족이 나누어진 상황에서 남쪽에 있는 유다 지역은 다윗이 왕이 되고 북쪽은 사울 왕의 아들인 이스보셋이 군대 장관 아브넬의 힘으로 왕이 된 그 정황 속에 쓰여진 내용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결정하셨지만 탐욕에 눈이 먼 아브넬은 사울 왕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대리통치자로 세워 자신이 권력자로 행사하기를 원했던 거죠. 오늘 본문 말씀 14절에 보면 그때 아브넬이 요압에게 제안했습니다. 청년들을 뽑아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그러자 요압도 좋다. 청년들을 세워 그렇게 해보자 하고 대답했습니다. 기브온에서의 전투가 기록되어 있어요. 풍부한 물을 담고 있는 기브온 못을 손에 넣고 유다도 굴복시키겠다는 아브넬의 야욕이 그 전투를 일으켰던 거죠. 그는 다윗의 장군 요압을 도발합니다. 12명의 청년들을 내보내서 우리 싸우게 해보자 라고 말했던 거죠. 이런 말을 했던 아브넬은 사울의 사촌이고 이스보셋의 당숙이죠. 자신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 자신이 권력을 행사하겠다라는 야심에 찬 아브넬의 행동으로 인해 결국 아브넬과 그 이스보셋 사이에도 불화가 생기는 걸 우린 뒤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야욕에 찬 모습으로 전쟁을 일으킨 아브넬, 그리고 그 아브넬의 도발에 응답한 요압. 요압도 우리가 성경을 보면 다윗에게 굉장히 충성스러운 장군이었다라는 걸 볼 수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요압은 다윗의 누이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 아비새, 아사헬 가운데 하나이죠. 즉 요압은 다윗의 조카인 거예요. 그런데 그는 충성을 다하는 것 같지만 종종 자신의 야심과 감정에 따라 행동해서 다윗을 곤란하게 하는 때가 많았죠. 그리고 뒤에 보면 3장에서 아브넬을 간교한 계교로 속여서 계략으로 속여서 아브넬을 죽이고 다윗에게 아주 처참한 비난을 또 저주를 받는 모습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자신 역시도 뒤에 보면 솔로몬의 군대 장관에게 죽임을 당하죠.
자신의 야망으로, 야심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권위와 능력을 벗어난 힘을 갖고자 했던 이들의 끝이 어떠했는가를 성경은 가감없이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그 끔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본인이 가진 욕심, 본인이 가진 그 무리한 교만 때문에 무너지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역사가 그것을 증언해요. 야심과 욕심으로 누군가를 속이고 누군가를 파괴해서 힘을 얻는 자들은 자신과 똑같은 이들에 의해서 결국 자신도 제거되는 결과를 갖게 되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있는 적절치 않은, 온당치 않은, 거룩하지 않은 우리의 어떤 어둠 때문에 갖는 타인과의 관계의 어려움은 실상 내 안에 있는 어두움과 타인 안에 있는 같은 어두움이 부딪히는 것이라 봐도 무방할 거예요. 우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의 권력욕으로, 우리의 야망으로, 나의 교만으로 높아지고자 하는 생각으로 무리한 일을 벌인다면 나와 동일한 그 악함을 가진 이들의 손에 우리는 서로를 무너뜨리는 그런 끔찍한 결과를 결국 볼 수밖에 없다는 걸 성경과 역사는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죠. 이 아브넬의 도발과 요압 장군의 응대로 정해진 수대로 나가 전투가 벌어집니다. 15절 16절에 보면 그리하여 젊은이들이 일어나 정해진 수대로 나갔습니다. 베냐민 곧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 쪽에서 12명이 나갔고 다윗의 부하들 가운데서 12명이 나갔습니다. 그들은 서로 자기 적수의 머리를 잡고 칼로 그 적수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함께 쓰러졌습니다. 모두가 죽게 된 거예요. 처참하게 전쟁이 일어났고 모두가 죽어버린 거죠. 그래서 16절의 하반부에 보면 그래서 기브온에 있는 그것을 헬갓 핫수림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영어에 보면 소드 필드라고 나와 있는데 이 히브리어를 번역하면 날카로운 칼날들의 들판이란 뜻이거든요. 얼마나 처참하게 젊은이들이 죽어갔으면 그것을 날카로운 칼날들의 들판이라고 부르게 됐을까요? 이 아브넬의 도발, 요압의 응대, 그래서 벌어진 12명씩 나와서 싸운 그 전투, 24명의 젊은이들이 순식간에 죽게 되는 처참한 광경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작았던 국지전은 전면전으로 펼쳐지게 돼요. 17절에 보면 그날의 싸움은 매우 치열했습니다. 결국 아브넬과 이스라엘 군사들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지고 말았습니다.
24명이 죽는 국지전 후에 전면전이 벌어지자 11족속이 모여 있었던 아브넬의 군사가 유다 족속만 모여 있었던 요압의 군사들, 다윗의 부하들에게 지는 일이 벌어져요. 숫자의 크고 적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 어느 백성이 어느 쪽이 승리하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렇게 다윗 군대의 승기가 나타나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거기 있었는데 아사헬은 들노루같이 발이 빠른 사람이었다라고 18절은 이야기해요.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갔던 거죠. 한 번도 한눈을 팔지 않고 쫓아갔다라고 말해요. 그러자 20절에 아브넬이 뒤를 들여다보고 말하죠. 아사헬아, 너로구나. 아사헬이 대답했습니다. 그래, 나다. 그러자 아브넬이 그에게 너는 좌우를 돌아봐 젊은 녀석을 하나 잡아 무기를 빼앗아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사헬은 옆을 보지 않고 계속 그에게 따라붙었습니다. 아브넬은 아사헬과 싸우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본능적으로 알았겠죠. 아브넬은 북이스라엘이 많은 족속과 함께하는 하나의 큰 나라이지만 그럼에도 남유다, 즉 다윗의 힘이 만만치 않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언젠가 아마도 다윗의 군대가 사울의 집안을 이기게 될 때 다윗의 조카를 죽였다는 그런 과거를 갖고 싶지 않았던 거겠죠. 그래서 경고하는 거예요. 22절에 보면 나를 쫓지 말고 돌아가라 라고 경고해요. 그래도 아사헬이 물러가지 않자 아브넬은 아사헬을 창으로 찔러 죽이게 되죠. 아사헬은 자신이 죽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저 아브넬을 쫓아가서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고 싶었겠죠. 그런데 싸움이 되지 않았어요. 단번에 제압당하고 죽임을 맞이했던 거죠. 우리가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할 때, 우리의 눈이 좌우를 돌아보지 못할 때, 우리가 한 곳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 주변의 정황과 사람을 보지 못할 때, 우리도 어쩌면 아사헬처럼 나의 힘의 크기가 어떠한지, 상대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잘 보지 못하고 우리의 열정만으로, 우리의 욕심만으로 덤벼들 때가 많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렇게 계속해서 패색이 짙어지자 아브넬이 요압 장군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26절에 보면 아브넬이 큰 소리로 요압에게 말했습니다. 언제까지 그 칼이 사람을 집어삼켜야 하겠느냐? 이 일이 결국 고통으로 끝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쯤 내 부하들에게 형제들을 쫓지 말라고 명령하겠느냐? 언제까지 싸우려고 하냐? 언제까지 죽이려고 하냐? 형제들을 쫓지 말라고. 정확한 표현이죠. 12족속은 모두가 한 형제였어요. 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한 형제 안에, 한 가족 안에, 한 민족 안에 전쟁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런데 그 전쟁을 일으킨 아브넬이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요. 한 교회 안에서, 한 가족 안에서 미움이 발생해요. 분열이 나타나요. 정말 두렵고 또 끔찍한 현실은 우리가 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서로 세례를 받고 공동체 안에 하나됨을 선포하고 공증받은 사람들인데 우리가 어떠한 이유로 또 어떤 상황이 되면 목사와 장로와 성도와 성도가, 성도와 목회자가 이런 분열을 경험하곤 하죠. 이스라엘 민족은 아브넬과 요압의 그 도발과 응대 때문에 국지전이 전면전으로 확대되었고 앞으로 7년 동안 아주 지리한 그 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같은 형제, 같은 가족, 한 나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 된 그리스도가 머리 되고 그분의 지체가 된 우리가 멈춰야 하는 싸움이 있어요. 기다리고 참아야 하는 싸움이 있어요. 우리가 어쩌면 사무엘하 2장에 나타난 아브넬과 요압의 도발과 응대로 시작된 이 전쟁처럼 작은 일로 시작되었다가 몇 사람의 호기로운 혹은 성급한 성마른 감정 때문에 벌어진 분열로 인해 어쩌면 전면적으로 그 싸움이 커지고 오해가 깊어지는 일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에도 있진 않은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26절에 나타난 이 아브넬의 말, 무엇 하나 틀리지 않잖아요. 언제까지 그 칼이 사람을 집어삼켜야 하겠느냐? 이 일이 결국 고통으로 끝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쯤 내 부하들에게 형제들을 쫓지 말라고 명령하겠느냐?
아브넬의 말이 맞아요. 하나같이 옳은 얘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을 하고 있는 아브넬이 이 전쟁을 칼로 집어삼키는, 형제를 죽이는 전쟁을 주동했던 사람이에요. 우리 주변에 어떠한 이야기가 들려올 때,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가 몇 가지를 점검해야 돼요. 첫 번째는 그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기억하셔야 돼요. 생각해 보시고 관찰하셔야 돼요. 하나같이 옳은 말이지만 그 말을 하고 있는 아브넬은 그 전쟁을 일으킨 당사자였어요. 아브넬이 그 전쟁에서 패색이 짙지 않았더라면, 그가 전쟁을 이기고 있었더라면, 승기를 잡았더라면 아브넬이 이렇게 과연 말을 했을까요? 또 하나는 그 말이 어떤 문맥에서 어떤 정황에서 나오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동기를 감춘 채 자신의 이익을 위해 말을 조종하곤 해요. 잠언 23장 6절에서 8절의 본문에 보면 너는 인색한 사람의 빵을 먹지 말며 그가 온갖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을 보고 탐내지 마라. 그 마음에 생각하는 그대로 사람도 그런즉 그가 네게 먹고 마셔라 라고 말하지만 그 속마음은 네 편이 아니다. 내가 조금만 먹어도 토해내게 되고 내 아첨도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이다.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와서 먹고 마시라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 말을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그가 그 모든 것을 너에게 계산하고 받아낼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얼마나 우리가 순진하게 서로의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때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교회 안에서 얼마나 많은 경우에 문자 메시지로 카카오톡으로 전송되는 그 많은 쓰레기와도 같은 마치 잡동사니와 같은 그런 말들이 얼마나 많이 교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어요. 비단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과 교회를 넘나들면서 얼마나 많은 소식들을 성도들이 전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 과연 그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셨나요? 어떤 정황에서 오고 가는 말인지 확인하셨나요? 누군가가 자신의 유익을 위해 만든 거라고 한 번이라도 의심은 해보셨나요? 우리에게 먹고 마셔라 라고 말하는 누군가의 말이 과연 그러한가 라고 우리가 질문해 봐야 해요. 의심해 봐야 해요.
그 마음에 생각하는 그대로 사람도 그런즉, 즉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한다가 그 존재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어느 쪽으로 쏠려 있는가를 쏠려 있는가가 한 존재를 나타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속담을 그렇게 많이 알고 되뇌이면서도 우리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어떤 동기에서, 어떤 정황에서, 어떤 존재에게서 나오는 말인지 과연 사실인지를 확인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지는 않은가 우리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속이는 자가 물론 나쁘죠. 그런데 속는 자는 괜찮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아브넬의 합리적인 말, 변명 같은 말, 핑계 같은 말에 요압은 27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가 이 말을 하지 않았다면 내 군대가 내일 아침까지 형제들을 쫓았을 것이다. 이미 전쟁의 승기를 잡은 요압은 아브넬의 이 말에 호기롭게 대답합니다. 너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면 내가 내일 아침까지 너와 너의 모든 남은 군대들을 쫓아서 다 죽였을 거다라고 외치는 거예요. 휴전을 받아들인 거죠. 그런 아브넬의 도발, 요압의 응대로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30절 31절에 보면 그때 요압이 아브넬을 쫓던 길에서 돌이켜 군사들을 모아보니 다윗의 부하들 가운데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부하들이 죽인 베냐민과 아브넬의 군사들은 360명이었습니다. 다윗의 군대에서 20명이 죽었다. 또 아브넬의 군대에서 360명이 죽었다. 그래서 다윗의 군대가 크게 승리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한편 다르게 생각한다면 야망에 가득 찬 아브넬과 요압의 호기가 380명의 청년들의 죽음을 불러온 거예요. 분별하지 못하는 야망에 가득 찬 어떤 이의 욕심은 필연적으로 그 공동체 안에 그 관계 속에서 이러한 어려움을, 끔찍한 결과를 낳곤 해요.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하나님의 생각보다 빠른 위치와 속도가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아브넬의 도발과 같은 혹은 아브넬의 휴전 요청과 같은 그런 우리의 마음을 혹하게 하는, 우리를 유혹하는 메시지가 들려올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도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한 나라로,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나라로 세우시길 바랐어요. 그랬기 때문에 다윗은 이스라엘이 나누어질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뜻을 늘 구했던 다윗은 그러한 행동을 최대한 조심했던 거예요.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두 차례나 사울을 돌려보냈던 까닭은 단순히 그가 사울을 존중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어떤 이스라엘을 세우고 싶었는지를 기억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담지 못하는 아브넬과 요압은 끔찍한 전쟁을 일으켜서 7년 동안이나 동족 상잔의 비극을 낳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담지 못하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나 자신과 공동체를 파괴하는 일을 시작하게 돼요. 그게 그 시작은 마치 길르앗의 전투처럼 국지전으로 12명만 싸우는 그런 전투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기브온 전투에서 24명이 죽었지만 나중에는 전면전으로 벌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작게 전쟁을 시작했다고, 작게 어떤 어려움이 있었다고 생각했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모든 걸음걸음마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이웃을 곤란하게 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연합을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성급하게 성마르게 반응하고 있는 우리의 정황은 없는지를 겸손하게 진지하게 돌아보며 하나님 안에 조심스러운 발걸음을, 그래서 나와 내 가족과 내 이웃이 하나님 주시는 평안 안에 머무를 수 있는 그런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